반갑습니다. 오늘은 34번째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. 자, 만약에 네가 행동해 왔다면 어떤 방식으로, 네가 자랑스러워하지 않는 어떤 방식으로 행동해 왔다면, 내용이 없네요. 이건 어법 문제이기 때문에요. 자, of which냐 which냐. 뒷문장이 두 문장을 이을 때 관계대명사를 쓰죠. If you have behaved, 네가 행동해 왔다. 어떤 방식으로. 첫 문장이 끝났고요. 두 번째 문장은 you are not proud of 명사가 있겠죠. 뭐뭐를 자랑스러워하지 않는다라는 뜻인데, 따라서 겹치는 부분이 way랑 이 명사가 겹치겠죠. 따라서 여기 of도 같이 앞으로 튀어나가야 됩니다. 따라서 정답은 of which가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은 관계사 문법을 좀 더 공부를 해주셔야 부드럽게 풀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장. 대부분의 미국 부모들은 원하죠. 그들의 아이들이 목적어가 뭐하기로 참석하기를 원합니다. 학교에 5세 전에. 자, attend. 이 문장도 쉬운 문제입니다. Attend는 보통 타동사죠. 바로 목적어를 취합니다. Attend to가 뭐뭐에 참여하다라고 해석이 돼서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attend는 전치사를 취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attend가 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문장. 뭐에도 불구하고, 불승인에 불구하고, 동물 애호가들의 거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소통하죠. 자연과. 뭐함으로써? 작은 동물을 사냥함으로써 또는 큰 동물을 사냥함으로써, 사슴이나 곰 같은. 자, 여기서 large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형용사에서 수식을 받으려면 some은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수 없습니다. 얘가 형용사 자체이기 때문에요. 따라서 animals를 대신 받는 ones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열공 행복합시다.